아무래도 학교에 이렇게 방문할 때 확실히 학생들이 더 많아진 것도 느끼고, 학교 활동이라든지 그런 게 좀 더 활발해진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수업의 질이 더 높아진 거를 느낄 수 있었고 교수님들과도 실제로 만나니까 더 좋았어요.
저희 과 같은 경우는 모든 수업이 거의 대면으로 이루어져서 이제 정말 대학교 같은 그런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, 그런 과정에서 교수님들이랑 서로 눈을 마주치고 볼 수 있고 또 수업을 한다는 것에서 장점으로 느껴집니다.
학교에 있는 건물 중에 지정된 건물을 스케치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대면 수업이 된 다음에 처음으로 실시되는 야외에서 하는 행동이라 조금 색다른 것 같습니다. 비대면 때는 대부분 동영상으로 강의됐는데 지금 대면으로 강의되고 나서 이제 학과 사람들도 자주 만나게 되고 그만큼 활동적으로 행동하는 것 같습니다.